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경기를 시작합니다.
야, 근데 너는 해와 와 뭐냐 들어와 영현아 너도 하자.
어, 너무 피곤한데?
너무 피곤하다면 뭐 내가 사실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인원 되잖아.
인원 돼도 같이 하면 좋지 영현아 너도. 하면서 나는 사실 경쟁 돌리는 것보다 경쟁은 비슷한 사람들 많이 만나긴 하잖아. 사실 실력을 올리는데 좀 한계가 있단 말이지.
그치.
내전에서 또 한 대 후드려 맞아봐야지 또 실력이 늘어요.
전투
여우가 윈스턴을 했어요. 이거 자꾸 내 자리 넘보는데 여우?
앞서 나가면 전장에서도 앞서 나가는 법이야.
일리아리. 아나가 없었으면은 아 글쎄요. 마우가 같으면 더 맛있긴 한데 아나 없을 때. 근데 마우가가 좀 안 좋아졌어. 아무래도 너프 당하고 나서.
공격이 시작됩니다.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프레야여서
그러니까 아파.
디바에다가 힘 아예 못 쓰는데.
맞아. 프레이야가 진짜 아프더라. 아이고 내국님 또 퍼블 따이셨네.
수비 윈스턴
아니 나 같은 경우에 수비 윈스턴.
벌써 자리 내주고 시작하네.
그러니까.
아, 볼링 형님 빠졌으면 안 되는데 거기 계속 입구 막으면서 계속 그 못 나오게 했어야지 애들이 그 딜러가 딜러각이 나오는 건데. 좀 아쉽네.
어 먹었다.
나이스.
어 일리아리가 땄다. 와 진짜 미친 것 같아 저 캐릭터.
<laughs> 올라가기 실패.
<laughs> 아니 이거 아론 페이지가 하는 거 보니까 미쳤던데 할리우드에서 이거.
존나 잘해.
와 아론 페이지는 진짜 재능 중에 끝판왕인 것 같아 내가 봤을
에임이 좋으니까. 다 맞던데 핵인 줄 알았어.
때. 진짜 잘해 아론.
좀 아쉽다.
엥?
이분은 처음 보시는 분이네.
KJTIGER 훌리안 제 대학교 친구야.
아. 훌리안님.
그리고 저기 여자친구분은
네.
뭐냐, 전전 시즌인가 그마 1위야 힐러.
누구 여자친구야?
아 그래요? 누구신데요?
훌리안 씨.
오.
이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어 마일이면은 이게 밸런스가 이게 어.
화물 운송 중. 다들 움직여.
예언님 왜 윈스턴 하시니?
어우.
준비 안 하고.
아, 방금 먹고 싶은 거 진짜 많았는데 못 먹었어, 그죠? 사실 개인적인 욕심이지만 솜브라가 조금 더 힘들어졌으면. 와, 딜량 실화야?
와.
와 뭐야 풀피하지 않았어요 방금?
거의 풀피였어.
<laughs> 아. 이게 디바 있으면 소전이 힘들지.
야, 이거 그거잖아요. 정모가 가르친 디바 아닙니까?
아 예. 아 전 안 알려줬어요.
아니야, 그때 블링 형님 실버였을 때 기억 안 납니까?
아 그래요? 제가 많이 좀 알려줬나요?
그때 거기 아이엠발대에서 뭐냐, 나는 윈스턴 해야 된다 그러고 정모는 디바 해야 된다 그러고
<laughs> 아 소전 나왔을 때?
그때 막 블링 형님 초반에 막 이제 탱커 배운다고 하면서 아 드리블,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와 저거 못 잡네.
와 못 잡았다.
아 이제 마음 아프다.
피할 테면 피해봐.
잘하시긴 하나 보다 여자친구님이.
예, 그러니까요.
솜브라를 그냥 잡았네.
아 여우 답답해가지고 결국 볼 가져 나왔어.
2층 딜각이 전혀 안 열리네.
근데 또 이게 젠야타가 있어가지고 볼이,
어 이거 사셨네? 야.
와 다비가 그래도 잘 캐긴 했다.
저 2층에만 있어도 1인분이네 지금 준호는.
에 막았다.
적 발견.
막았네.
효율적인 설계의 힘이다.
주의하라고.
생각해.
와우.
와우. 아이고, 아, 여자친구님 잘하네.
근데 확실히 예, 이게 확실히 부조화 달고 포커싱 하면은 뭐 어떤 탱커들 살아남을 수가 없다.
잘하네.
이 프레이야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아우, 바로 바로 탱커라 포커싱 해주네. 다르네.
그니까 플레이 스타일이 좀 약간 쪼낙 스타일이신 것 같아. <laughs> Flanking 잘 도시는 그런. 와, 아프다 아파.
보러 오니, 와, 보러 오니까 딱 방에 들어가서 숨을 준비하시네, 야타로.
와, 이거 케어 보소. 이런 밀렸지.
수비 솜브라는 여기 3거점부터는 좀 별로 안 좋은데.
안 좋죠. 딜각도 좁고 볼만한 공간이 없어가지고.
훨씬 안 좋아가지고.
와, 커버링 뭐야 유저.
커버가 잘 돼서 아유 솜브라 힘 못 쓴다 이건.
그니까. 아니 그리고 팀합이 잘 맞네 레드가.
그니까요.
와, 진짜 와. 와우 홍구.
내가 보기엔 이건 디바가 그냥 디감만 계속 먹어줘도 이거 나머지 분들이 다 해줄 것 같은 그런 거는. 아, 까비.
아니 근데 보면 요즘 디바 트렌드가 되게 뭐냐 매트 켜주는 게 트렌드래요, 수비적으로 하면서.
아, 그래요?
예. 오히려 멜라 같은 스타일이 조금 잘 안 쓰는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와, 이거 그러니까 맞아, 다 지워주는 거.
와, 바로 초월 껴서 카운터 치네.
타인과 같은 길을 거닐긴 되지 않을 수
자, 이제 맥크리 궁이 와요 슬슬. 각을 더 좁힐 수 있죠 이러면은. 이거는 EMP만 조심하면 되겠다. 근데 아마 이거 석양 키면 EMP 카운터로 바로 들어올 것 같긴 해요.
디바 디바 어디 갔어요?
사이드에서 같이 갔다.
아, 있구나.
와우. 야, 이거 방방 엄청 잘하셨다.
적 발견.
줘. 어, 그래도 막았네요.
그러게 7초밖에 안 남았네. 이러면은 못 가지.
야, 이걸 계속 비비네.
아, 역시 해킹.
<laughs>
네, 아마 노리고 있었을 거야. 야, 그래도 생각보다 잘 비비고 있는데?
그니까요. 어?
이거 디바 자폭까지 온다면?
어?
여기까지다.
아, 이거 매트릭스 자폭. 아, 벽 뒤에서 좀만 좀만 천천히.
야! 오, 됐다! 찼어!
충전 개시.
쳤다.
차긴 탔어. 어, 이거 모른다 이러면.
어휴, 크랙 났네.
아, 근데 지뢰가 너무 잘 깔렸다, 마인이.
아,
이러면 힘들지.
아,
아, 마인이 너무 잘 깔렸어.
이건 안 돼.
아, 막긴 막았네. 생각보다 많이 밀리긴 했는데 그래도 잘 막았다. 아쉽다. 유저 궁도 한 2%밖에 안 남았는데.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경기를 시작합니다.
잠깐만, 이거 어차피 뭐냐, 그 뭐지, 차이니즈님 들어오면은 솜브라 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밴이 있어요 이게?
있죠, 저희 밴 있어요.
항상 뒤를 조심하세요. 녀석들이 뭘 시도할지 몰라요.
<laughs> 아니 뭐 설마 하겠어요 솜브라 밴을.
아, 모르죠.
아니야, 아니야. 이대로 깔끔하게 움직인다. 알겠나?
저기 만두씨, 영환씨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마이크 야무지게 끄놓고 계세요?
쉬운 임무이길 바라고 있으니까 더 어렵게 만들지 마.
서운합니다 진짜.
<laughs> 지금 밴 뭔데 여기?
놈들이 자처한 일이에요.
지금 밴 아나, 그 뭐냐, 블루팀도 아나 밴했고 레드팀도 아나 밴했어.
본때를 보여주자고요.
5,
경쟁전처럼 그냥 두 개 밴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2,
똑같.
그러면은 사람들이 너무 재미가 없을까봐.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그냥 대회 룰로 가는 거기도 한데 대회 룰로 하고는 또 다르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만약에 중복 밴이 나오면은 밴 하나만 하거든.
아 근데 이거 대회룰이 원래 밴 하나예요? 대회도?
지금까지는 한 개씩이에요.
아, 지금까지 한 개예요?
이긴 팀이 선ban하고 진 팀이 후ban하고 한 개씩 남겨.
야, 오늘 나 끼면은 진짜 고통받겠다.
<laughs> 왜?
너무 빡세다 오늘. <laughs>
와, 블링 형님 미쳤다. 아니야, 그래도 충분히 할만할 것 같은데. 블링 형님 디바 진짜 잘해요. 와, 브리기테로 3kill 했어.
와, 잘하시네.
그니까 말입니다.
남성분이시죠 저거?
아니에요, 여성분.
아, 그래요? 잘하시네.
아, 라니 서열 정리해서 솜브라 서열 정리. 어, 죽었어. 와, 홍구 미쳤어. 뭐야.
와.
생각났네. 이거 디바 견제해야 되는데 이거 좀 더 보자.
적 발견.
아, 이거 힘들어.
너무 프리 잘해.
이거는 밀릴 수밖에 없어 이러면. 안녕하세요. 오케이, 랠리 탔다. 와, 와, 도리깨 미친 거 아니야?
와, 다 잡네.
이제 막았네?
와, 이걸 브리기테가 하드 캐리를?
와, 랠리 타이밍 미쳤다.
여우님이 이제 이게 왜 안 됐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왜냐면 근데 이제 지금 블루팀이 4궁이 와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건 레드팀도 4궁이 오네?
이거 볼 이제 그거 쓰겠다. 오빠 슬리퍼 가장 좋은데. 자폭으로.
여기까지다.
끝까지 봐야지. 쏘 끝까지.
오, EMP 좋았다.
아, EMP, 야.
제가
이거는 안 되겠다.
이거 힘들지 이런.
오, 에이스 살려야 돼. <laughs>
어? 아, 이건 안 되겠지?
어?
아, 이거 안 돼?
내게 집결.
이거 라니님 이거 잡으면 몰라.
에이, 안 돼.
어? 어? 이거 모르는데 이거 진짜로?
어? 야, 이거 모른다!
어? 어? 어, 이거 모른다 이거.
와, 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
재밌다, 재밌다.
미친 것 같아.
이게 된다고?
와, 난 이거는 무조건 뚫었다 생각함.
누가 온가? 라니.
언니 오셨네요.
야야야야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야야야야.
예.
이거 끝나면 들어갈 수 있어요?
이게 3판 2선이어가지고 그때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야야야야.
예예예예.
지금 한 판째죠?
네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한 번 더 게임
야야야야야.
네네네네.
하셔도 돼요.
한 번 더 하고 올까?
계도.
네네네네.
한 번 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럴까?
예.
네, 답이야.
하셔도 돼요.
나이스.
와, 야, 와, 이거를 또 다비가 살아가지고 또 한 턴 버텨서 해.
볼래 아니면 할래?
야, 그래도 밀긴 밀었다 결국.
와.
억지로 멱살 잡고 올라온 것 같은데?
와, 쉽지 않다 게임이.
와, 이거 아쉽다 이거.
야, 왜 이렇게 빡셌냐?
골드에서 마스터까지 있나?
아니 보이드에서 그만까지.
금화까지 있대. 누가 금화예요?
저
저요.
브리기테.
여자친구분이야.
그러게 돼요. 여자친구요?
네.
혼자예요?
예, 금화 1이에요, 금화 1.
금화 1?
하겠다.
예.
갈 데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아니, 챔피언이라는 곳이 남아있.
챔피언이라는 높은 곳이 있죠.
아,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나 처음 들어봤어. <laughs>
챔피언은 그냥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소리 지르는 니가밖에 없는데.
그냥 좀 프로슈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우리 같은 애들이랑 놀아주는 거잖아, 이 정도면. 이거 하고 누가 가신대요? 와, 그러네.
어차피 쉴 사람은 항상 생겨요. 걱정 마세요.
아, 오케이. 근데 할 사람이 없다면? 젠장.
그러면 많아.
<laughs>
아니에요, 그럴 리는 없어요.
아, 우리 경쟁전 한 판 할까? 손 좀 풀까? <laughs> 어때?
손을 풀고 오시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한 판 하고 올까?
예, 어차피 시간도 충분해서.
아, 한 판 하고 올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일단 이거.
이게 보니까 다비가 라니한테 너무 많이 물린다고 판단을 한 것 같아.
아, 솜브라에서.
잘하잖아. 라니 딜러도 마스터예요. 얘도 잘 들어갔는데?
아, 그쵸.
여기도 잘 들어갔다. 아, 그래도 타이밍이 애매한데 이러면? 이러면 한 턴 그냥 주는 게 낫지. 이러면 빨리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와, 볼 저걸 못 잡네.
10초 남았어요. 이거 막턴인데 상대가 궁이 좋다. 블루팀이 궁이 좋아. 맥크리가 크게 돌긴 했는데 이러면 잘리겠다. 맥크리. 소전 잡나? 아니, 못 잡을 것 같다 이러면.
영웅님, 일어나세요.
화물 C9 된다.
자폭 써야 돼.
아, 이러면 안 맞는데. 이러면 밀렸다.
아, 수고하셨.
모두 위치로 이 화물을 움직여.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한국전 탱을 자리하러 쓰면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안녕.
하실 것 같아. 아니네, 그대로 디바로 가시네. 아무래도 그냥 홍구를 좀 더 막아야겠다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와. 근데 볼 막는데 디바도 나쁘지 않으니까요. 어우.
오, 나이스.
39초. 이러면은 EMP 킨 다음에 홍구가 궁을 켜가지고 한번 밀어야겠다. 이 팀은 이 턴에서 주면은 좀 애매해지긴 한다. 지금 화물 위치가. 오히려 선 EMP 같네. 와, 이러면은 끝났다.
여기까지다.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와씨, 안 죽어.
이게 좀 아쉬웠던 게 이거는 내공님이 선 EMP를 갔었어야 됐어. C9 C9 C9.
아이고, 이 친구 따라면.
이거 선 EMP 간 다음에 홍구궁에 타이밍 맞춰가지고 했었으면 한번 밀어칠 수 있었을 것 같아.
아, 근데 안 된다 이건. 어, 씻어주네. 아이고, 와, 와, 잘한다 진짜.
와.
아니 소전. 아, 이거는 와, 브리기테가 잘한다.
아, 미쳤다 브리기테.
최고의 플레이.
야, 시행님이네.
이것도 너프해.